안녕하세요. 꿀맛 나는 땅을 소개해드립니다. 꿀땅TV 대표 권수현입니다. 오늘은 아주 멀리, 조금 멀리 이동해 왔는데요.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저희 촬영은 계속되고 있어서 이렇게 우산을 쓰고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으로 달려왔습니다. 이렇게 바닷가 바로 앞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 바닷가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곳이 걸어서 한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어서 이렇게 바닷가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공기 좋고 산도 바로 뒤에 있으면서 쾌적한 한적한 마을 단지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희 유튜브 꿀땅TV 채널은 이렇게 소유하고 계신 부동산을 매매 또는 임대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전국 어디든 이렇게 직접 현장에서 촬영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부동산 채널인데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매물 검토해보고 연락드리고 이렇게 현장에서 방문을 하는 부동산 채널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매물은 전 130평과 382평으로 총 512평으로 두 필지와 도로 지분이 따로 있는 토지입니다. 매매 금액이 제일 중요하죠. 평당 10만원입니다. 추가 상세 정보는 영상 후반부에 매물번호와 함께 안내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신 후 매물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준비한 매물, 드론이 잘 날릴지 모르겠지만 드론 영상과 지상 영상으로 상세하게 한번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땅끝 해안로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마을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 인근에는 땅끝 조각공원과 사구미 해수욕장이 위치하고 있어서 볼거리가 있는 곳인데요. 넓은 포장도로를 따라 마을 끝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뷰도 탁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최대한 상세하게 들어오는 진입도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을 단지로 쭉 들어오면 오늘의 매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잠깐 도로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모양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는 오각형 모양을 띄어 공간 활용하기도 좋은데요. 토지는 두 필지로 전 130평, 그리고 382평으로 총 512평입니다. 건축 중이던 곳으로 철근 골조까지 갖추어져 있는 곳입니다. 공사를 진행하다가 멈추어 있는 곳인데요. 500평이 넘는 면적이라 넓은 마당과 넓은 텃밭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한적한 마을 단지에서 바닷가도 가까이 있으면서 공기도 좋은 곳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매물 정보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807번입니다. 위치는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 통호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전 두 필지로 총 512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매매 금액은 평당 10만원으로 5,100만원입니다. 매물 접수 및 매물 문의는 24시간 환영합니다. 또 좋은 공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